안녕하세요. 무량광 마음등불입니다. 이곳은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의 빛을 우리의 마음속 등불로 옮겨 담는 공간입니다. 오늘도 함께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 안에 무량광이 깨어나기를 바라며 그 빛이 세상과 이웃을 비추기를 기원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차를 따르려는데 그 잔이 이미 가득 차 있는 모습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아무리 향 좋은 차를 부으려 해도 그 순간 잔의 가장자리에서 넘쳐 흘러버립니다. 남은 것은 새로운 향기와 맛이 아니라 섞여버린 탁한 물뿐입니다. 이 단순한 장면은 우리의 마음을 깊이 비추는 거울이 됩니다. 삶 속에서 우리 마음이 이미 걱정과 불만, 미련과 집착으로 가득 차 있다면 아무리 새로운 지혜를 들려주고 아무리 귀한 가르침이 다가와도 그것은 마음속에 온전히 머물지 못하고 흘러넘쳐 버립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종종 이런 비유를 들려주셨습니다. 어느 날 한 젊은 바라문이 부처님을 찾아와 세존이여, 저는 이미 많은 스승에게서 배웠고 수많은 경전과 철학을 익혔습니다. 저는 이미 꽉 찬 그릇과 같습니다. 이제 여기에 세존의 가르침을 조금만 더 담아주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부처님은 곁에 있던 발우를 들어 그 안에 물을 가득 채운 뒤 젊은 바라문 앞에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그릇이 이미 가득 차 있다면 아무리 좋은 물이라도 들어갈 자리가 없다. 그대가 비우기 전에는 그대가 구하는 진리 또한 담기지 못할 것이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지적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상태를 직시하게 하는 거울입니다. 마음은 그릇과 같아서 비우지 않으면 새로운 것을 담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배우고 깨닫고 성장하는 모든 과정은 먼저 비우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비움이란 무엇인가? 비움은 단순히 물건을 버리거나 기억을 지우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마음속에서 이것은 나의 것 이라는 집착을 내려놓는 일입니다. 그 집착이 사라질 때 우리는 더 깊고 넓은 자리를 마련하게 됩니다. 법구경에는 이렇게 전합니다. 그 마음을 비운 이는 근심이 없다. 집착을 버린 이는 바람 앞에 등불처럼 흔들리지 않는다. 여기서 비움은 소유하지 않음이 아니라 소유에 묶이지 않는 자유를 뜻합니다. 가득 찬 잔을 비우는 행위는 내 마음속 작은 틀을 깨고 무한한 가능성의 그릇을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이 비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그저 추상적인 개념으로서의 비움이 아니라 부처님이 설하신 경전의 말씀과 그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비움이 어떻게 지혜로 이어지고 지혜가 어떻게 평화를 낳는지 살펴볼 것입니다. 비움의 의미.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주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수바후여, 그대의 마음은 지금 가득 찼는가 아니면 비어 있는가? 이 질문은 단순히 물리적인 그릇을 묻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마음이 무엇으로 차 있는지를 점검하게 하는 질문이었죠. 경전에 나오는 한 장면이 있습니다. 한 제자가 법문을 들으며 계속 졸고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그를 부르셔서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그릇은 이미 가득 차 있으니 새 물을 담을 수 없구나. 그 제자는 처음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덧붙이셨습니다. 자기 생각과 고집으로 가득 찬 자는 법을 담을 수 없다. 그릇을 비워야 법의 물이 고요히 머물 수 있다. 비움이란 단순히 아무것도 없는 상태를 말하지 않습니다. 불교에서 비어있음 은무가 아니라 가능성입니다. 가득 찬 자는 더 이상 차를 받을 수 없지만 텅 빈 자는 어떤 향기로운 차도 담을 수 있습니다. 마음이 비어있으면 자비도 지혜도 심지어 세상의 소리까지도 그 안에 고요히 머물게 됩니다. 집착이 만드는 고통. 집착은 마음을 가득 채우는 돌덩이와 같습니다. 경전 속에 이런 비유가 있습니다. 어느 마을에 큰 항아리가 있었는데 사람들은 그 안에 각자 귀한 보석과 금을 넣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자 항아리는 보석이 아니라 먼지와 곰팡이로 가득 찼습니다. 그것을 꺼내려 해도 이미 서로의 욕심이 얽혀 아무도 꺼낼 수 없게 되었죠. 집착은 이와 같습니다. 무언가를 꼭 쥐고 놓지 않으려는 마음, 그것이 결국 마음의 그릇을 썩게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사랑하는 것 때문에 괴로움이 생기고 미워하는 것 때문에 괴로움이 생긴다 고하셨습니다. 사랑도 미움도 집착으로 변하면 고통의 씨앗이 됩니다. 한 재가 신도가 있었습니다. 그는 집과 땅, 자식의 미래까지 모든 것을 통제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뜻대로 되지 않자 분노와 불안에 시달렸습니다. 그가 부처님께 와서 하소연하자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쥔 것은 단단한 불덩이와 같다. 쥐고 있으면 손이 타고 놓으면 시원해진다. 그제야 그는 놓는 연습을 시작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얼굴에 잔잔한 웃음이 돌아왔습니다. 내려놓음의 순간들.
내려놓음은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마치 나무가 잎을 떨어뜨리는 가을처럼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다가옵니다. 부처님 재세 시절 사리푸트라 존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지혜제일이라 불렸지만 한때는 자신의 지식과 논리에 집착했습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사리푸트라여, 그대의 지식은 바다와 같은가? 그는 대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존이시여. 부처님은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바다에 모래와 진흙이 가득하다면 맑은 물이 머물 수 있겠는가? 그 순간 사리푸트라는 자신의 마음속 모래와 진흙, 즉 고집과 자만을 내려놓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도 인생에서 그런 순간을 맞이합니다. 예기치 못한 실패, 관계의 끝, 혹은 소중한 것의 상실. 그 순간이 바로 내려놓음의 문 앞입니다. 그 문을 두드릴지 외면할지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공간과 마음 비우기 실습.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마을을 순례하시다가 어느 집 앞에 멈추셨습니다. 그 집은 안팎이 온갖 물건으로 가득 차 있었고 주인은 마루에 겨우 앉아있을 공간만 남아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집은 그대의 마음과 같구나. 비워야 바람이 들어오고 빛이 들어오며 사람도 들어올 수 있느니라. 그 말을 들은 주인은 며칠에 걸쳐 집안을 정리했습니다. 헌 옷과 쓰지 않는 물건, 마음속 미련까지 조금씩 내보냈습니다. 이후 그는 다시 부처님을 찾아와 고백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집이 비워지니 마음이 가벼워지고 이상하게도 웃음이 잦아졌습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물리적인 비움은 마음의 비움과 서로 비춘다. 겉이 바뀌면 속이 변하고 속이 바뀌면 겉도 변하느니라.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잡다한 생각과 오래된 상처, 필요 이상으로 붙잡은 관계들을 하나씩 내려놓을 때 그 빈자리에 지혜와 자비가 들어옵니다. 비움과 채움의 균형. 불교에서의 비움은 단순한 공허가 아닙니다. 중화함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비우되 지혜로 채우라. 내려놓되 자비로 채우라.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모든 것을 비웠는데 마음이 허전합니다. 부처님은 그를 데리고 연못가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연꽃 한 송이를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연못이 깨끗이 청소되면 거기에 연꽃이 핀다. 그러나 청소만 하고 씨앗을 심지 않으면 잡초가 자라느니라.
이 말씀은 깊은 가르침을 줍니다. 우리가 집착을 버리고 마음을 비워도 그 자리를 바른 생각과 선한 행으로 채우지 않으면 다시 탐욕과 무지가 들어옵니다. 비움과 채움은 분리된 것이 아니라 마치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처럼 한 호흡 안에 있습니다. 무소유의 행복. 법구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적은 것으로 만족하는 이는 부자보다 부유하다. 부처님 재세 시절 기원정사의 시주자였던 아나타핀디카 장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당시 인도의 최고 부자였지만 부처님을 뵌 뒤 모든 재산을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장자여, 당신은 왜 가진 것을 모두 내어주십니까? 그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내 마음이 부처님의 법으로 가득 찼으니 재물은 나를 묶는 사슬일 뿐입니다. 나는 지금 가장 가난하면서도 가장 부유합니다. 무소유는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가짐에 집착하지 않는 것입니다. 손에 쥔 것을 놓아도 마음에 남지 않으면 그것이 곧 자유입니다. 그리고 그 자유 속에서 우리는 세상과 진정한 관계를 맺게 됩니다. 비움이 주는 평화. 부처님께서 어느 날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그대들이 가장 평화로웠던 순간은 언제였는가? 어떤 이는 깊은 명상 중이라고 했고 또 어떤 이는 아름다운 경치를 바라볼 때라고 했습니다. 부처님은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 순간 그대들은 아무것도 가지려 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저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있었을 것이다. 그것이 곧 평화다. 비움은 단지 소유의 줄임이 아니라 마음의 갈망을 내려놓는 일입니다. 탐욕과 두려움이 사라질 때 그 자리에 찾아오는 고요함이 있습니다. 그 고요는 흔들림 없는 호수와 같아서 바람이 불어도 금세 잔잔함을 되찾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며 겪는 많은 괴로움은 무언가를 더 가지려는 마음 혹은 잃을까 두려워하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비움은 이 두 마음을 동시에 내려놓는 길입니다. 그 길 끝에서 우리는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평화를 얻습니다. 내려놓음 속의 자유. 법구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무엇에도 매이지 않는 자는 어디에도 속박되지 않는다. 부처님 당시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출가 전 부유한 상인이었고 늘 금전과 거래 관계에 얽매여 살아왔습니다. 출가 후에도 그는 여전히 세속의 습관에서 벗어나지 못해 수행에 집중하지 못했습니다.
부처님은 그를 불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발목을 묶은 것은 쇠사슬이 아니라 그대가 놓지 못하는 생각이다. 그는 깊이 깨닫고 재물과 지위에 대한 마음속 끈을 끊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그는 하루하루를 마치 새처럼 자유롭게 살았다고 합니다. 자유는 환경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집이 크거나 재산이 많아서 오는 것도 아닙니다. 마음속의 집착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얻어집니다. 이 자유는 외부의 폭풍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등불과 같습니다. 비움과 연기의 지혜. 불교의 핵심 가르침 중 하나는 연기입니다. 모든 것은 서로 의지하여 일어나고 서로에 의해 변하며 사라집니다. 이 진리를 알면 집착할 이유가 줄어듭니다. 부처님은 연기를 설명하시며 이렇게 비유하셨습니다. 물결은 바람이 멈추면 사라진다. 그러나 바다는 여전히 거기에 있다. 그대의 번뇌도 바람과 같으니 집착을 멈추면 번뇌는 사라지고 마음의 바다는 그대로 남느니라. 우리가 집착하는 대상도 사실은 끊임없이 변합니다. 사람의 마음도 환경도 나 자신도 매 순간 달라집니다. 연기의 법을 아는 사람은 변하는 것에 집착하지 않고 변하지 않는 본질을 바라봅니다. 그 본질은 바로 모든 존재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비움의 길 그리고 발걸음. 부처님께서 마지막 열반에 드시기 전 제자들에게 남기신 말씀 중 하나가 있습니다. 모든 것은 무상하다. 게으르지 말고 정진하라. 비움은 단번에 이루어지는 사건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실천과 성찰 속에서 자라는 길입니다. 우리는 어제보다 조금 더 내려놓을 수 있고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비움의 길을 걷는다는 것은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묻는 일입니다. 이것이 정말 필요한가? 이것이 나를 묶고 있는가? 아니면 자유롭게 하는가? 이렇게 매 순간을 살피다 보면 어느 날 문득 깨닫게 됩니다. 손에 쥔 것이 적어졌는데 마음속 빛은 오히려 커져 있다는 것을. 그 빛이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지혜와 자비의 등불입니다. 하루 한 송이 연꽃처럼. 오늘 우리는 비움이라는 주제 속에서 부처님의 가르침, 그리고 경전과 설화를 함께 걸어왔습니다.
비움은 단순한 포기나 상실이 아닙니다. 비움은 더 큰 것을 담기 위한 자리 만들기입니다. 가득 찬 잔을 비워야 새로운 차를 따를 수 있고, 넘쳐나는 창고를 비워야 이웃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수타니파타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강을 건너기 위해 뗏목을 쓰되 강을 건넌 뒤에는 뗏목을 내려놓으라. 우리가 집착하는 생각, 사람, 물건들도 어쩌면 인생의 강을 건너기 위해 잠시 잡고 있는 뗏목일 뿐입니다. 강을 건넌 뒤에는 그것을 놓아야 다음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이 손에 쥔 것을 잠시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순간 마음속에는 바람이 스며들고 그 바람에 실려 달빛이 들어올 것입니다. 그 달빛이 바로 부처님의 지혜이며 당신 안의 무량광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여정을 함께 해주세요. 오늘 하루 당신 마음속의 연꽃 한 송이가 고요히 피어나기를 바랍니다.